익산시 제2선거구 김영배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최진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완주 지사와 김승환 교육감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전국 생산량의 12%를 차지할 정도로 도내 대표 산업이자 근간인 농립어업이 정작 전라북도 정책 우선순위에선 소외되는 경우가 빈번한데 그중 하나가 바로 농림수산발전기금입니다. 농림어업 분야의 경영 안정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 조성한 도농림수산발전기금은 민선 4기 김완주 지사의 핵심 공약사업이기도 했지만 기금 조성과 운영 규모에서 전국 최하위를 기록할 정도로 매우 초라한 실적을 보였으며 지금까지도 전라북도는 기금 조성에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면 2011년 말 기준으로 기금 조성액은 192억 원에 머물렀고 지난해 10억 원을 추가 조성하는 데 그쳤는데 2007년 민선 4기 이후 작년까지 조성된 금액만 보면 도비 출연금은 56억 원에 불과합니다. 반면 타 지역은 FTA 대비 농업 경쟁력 제고를 위해 기금 규모를 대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경기도의 경우 2011년 말 기준으로 출연금이 1,300억 원에 달하며 경남과 경북의 경우도 기금 규모가 각각 1,500억 원을 넘었고 매년 100억 원씩 2017년까지 2천억 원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특히 우리보다 재정이 열악한 강원도의 경우 100% 순도비 출연으로만 800억 원을 조성했다는 점은 눈여겨볼 대목이며 전남의 경우 2014년까지 농어촌진흥기금 2천억 원 조성뿐만 아니라 친환경 농업육성기금 500억 원과 녹색축산육성기금 1,000억 원 조성을 목표로 추가 기금 조성에 나서는 등 우리 도와는 견줄 수 없을 만큼 상당한 규모와 열의를 갖고 있습니다. 지난해 지사께서는 기금 1,000억 원 운영 목표에 실패한 이유를 농가의 참여 부족 탓으로 돌렸지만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은행의 담보 요구와 농가 부채 문제 그리고 홍보 부족 때문에 기인한 측면이 큽니다. 그런데 이렇듯 기금 조성에 부정적이었던 전라북도가 지난해 완주 전주 통합농업발전기금 1,000억 원 조성을 위해선 도비 300억 원 출연을 결정하는 등 갑작스럽게 180도 달라진 태도를 취한 점은 상당히 의아합니다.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도내 14개 지자체가 쓸 수 있는 농림수산발전기금은 200억 원에 불과하지만 1개 지자체가 대부분 쓰게 될 통합농업발전기금은 1,000억 원에 달하는 기형적인 구조를 낳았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금번 완주군 의회 예산안 삭감 과정에서 표출된 기금 운영 계획안을 보면 총 1,000억 원 중 1차년도분으로 출연된 450억에서 150억은 융자사업에 나머지 300억은 보조사업으로 사용하겠다는 계획은 충격적입니다. 지난해 통합농업발전기금에 대한 도예산안 심의에서 의뢰의원은 해당 지자체 조례가 부결되는 등 통합에 대한 지자체의 입장이 정해지지 않아 예산 편성이 어려운 상황이었으나 통합 대세로 당위성을 받아들여 예산안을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기금이 보조사업으로 운영할 계획이라는 말은 전혀 없었고 지금에 와서 기금의 3분의 2를 보조사업으로 집행하겠다는 것은 융자사업만으로 운영되는 도농림수산발전기금과 비교해 볼 때 도내 타 지자체와의 심각한 형평성 문제를 낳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내 전체 농가 대비 전주 완주 지역의 경기 면적 비율은 8.4%에 불과하지만 조성될 기금 규모는 5배에 달해 결과적으로 경기 면적 기준으로 보면 50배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더욱이 농가들이 선호하는 보조사업 규모로 봤을 땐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는데 개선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도농림수산발전기금의 조성 규모를 대폭 확대하고 보조사업으로도 집행할 수 있도록 제도적 개선책을 마련할 것을 지사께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에 대한 해명은 우리 교육청에서 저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업무 스트레스가 아니었다라고 한다면 업무 스트레스가 아니었다라는 것도 교육청에서 확인시켜줘야죠. 그것 또한 모든 행정공무원들이나 그 유가족들에 대해서 조직을 이끌고 있는 우리 교육감님이나 부교육감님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요.